블랑카.
또 해달라고?
또 해달라고?
닮았는데요?
오! 돼지.
여기 음식점 맞아? 거기 무슨.
얘 너무 예쁘다.
귀여워, 순해.
얘 이렇게 또 착하게 생겼냐?
<laughs> 마을, 마을, 이 동네 느낌 같네.
또 해달라고?
또 해달라고? 응? 어, 깜짝이야. 어, 깜짝이야. 너였구나. 이거 짜서 안 돼. 미안해. 블랑카? 블랑카?
왜 또 긁어달라고?
아, 긁어달라는 거예요?
얘가 저 지, 지 친구가 여기서 치워서 죽었어. 그, 그 다음부터 이렇게 그냥, 그냥 맨날 누워있어.
아, 그래요?
됐어?
친구가 어, 언제 그렇게 됐어요?
어, 일 년 넘었어요.
아, 진짜?
여기가 탁 부딪혀서 죽었거든. 그러고 나서 또 해달라고? 아이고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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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블랑카. 너무 예쁘네요.
예, 또 해달라고?
또 해달라고?
형, 물.
그라시아스.
감사합니다. 아유, 귀여워.
어, 가방 갖고 가.
아, 네네네. 응? 일 에이. 형이 내는 소리예요? 따라했어요.
<laughs> Hello. Hola. 진짜 세상 평화롭다.
<laughs> 오, 봐봐, 봐봐.
개가 되고 싶다.
<laughs> 형 닮았는데요? <laughs>
이름이 블랑카예요. 블랑카, 블랑카.
블랑카요? 왜 블랑카예요? 블랑 흰둥이?
흰둥이. 네.
흰둥이가 블랑카예요?
네.
블랑카.
네, 블랑카.
블랑카! 어, 반응한 것 같은데? 멋있다.
닮았네.
네, 닮았어요.
<laughs> 술을 안 마셔도 개를 닮았네, 개가. <laughs>
여기다가 넣어놓을까요?
오야!
오야! 어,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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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봐, 이게 왜 떨어지지? 이게 왜? 아,
여기가 잘 이게
되게 약한가 보다.
에, 약한가 봐요.
카메라 알아이피. 카메라 알아이피.
알아이피라뇨.
Rest in peace.
아직 아직 멀었어요.
알았어. 아! 오!
성우 지금 관자놀이 여기 찧었어, 지금.
에, 에, 에.
그 사이에.
제가 또 형님들을 위해서.
또, 뭐, 뭐 이렇게 또 이렇게 준비했어? 야, 진짜. 야, 진짜. 야, 이게 뭐야?
엉망진창이잖아, 이거.
야, 이게 뭐야? 고마워. 성우는 정신이 없다. 성우의 카메라가 두 번이나 떨어졌기 때문이다. 안 되거나 뭐 그런 건 아니겠지?
성우는 카메라 상태를 확인해보지만 표정이 어둡기만 하다. 셔터를 아무리 눌러봐도 안 되는 모양이다.
아,
왜?
화면이 안 나와요.
배터리 뺐다가 넣어봐.
막 껐다 켰다 해봤어? 배터리도?
우리가 할 수 있는 거라고는 그거밖에 없어요. 역시. 나 맨날 뭐 안 되면 바람 불거든. 근데 그 게임 플레이가 안 될 때. 되지? 역시. 역시. 이게 안 통할 수가 없어. 되지? <laughs>
별거 아니야?
어, 아니 진짜 말도 안 돼. 어, 감사해요.
이 부는 내공이 일, 이 년이 아니라고.
몇 살 때부터 불었는데.
어, 어, 나 진짜. 이게 무슨 일이야? 진짜 다르구나, 형, 진짜.
이거 안 되면 얘기해. 아, 지금 뭔가 하나 우지끈 할 것 같은데.
안 되네. <laughs> 자, 됐어, 이제. 자, 자, 이제 다 이제 다 했지? 자, 레디. 액션! <laughs> 그래, 빙하를 가는데 안 추울 리가 없지. 우리 안, 별로 안 추울 거라고 생각하고 온 게 바본 것 같아요.
제가 어제 진짜, 진짜 멍청한 소리를 했어요, 제가.
<laughs> 내일 뭐 하지? 우리 뭐 해요?
모레노 빙하 투어.
춥긴 춥겠죠? 근데
근데 저는 별로 안 추울 것 같은 게 눈이 내리는 날이나 엄청 얼음이 있거나 하면은 오히려 거기서 열을 거기서 열, 아니 열이 방출 녹으면서 이제 열이 방출돼서 <laughs>
햇빛이 반사돼서. 그래, 아, 빙하는 얼음인데 안 추울 수가 없지.
제가 진짜 멍청한 소리를 했어요. <laughs> 뭐 열을 뭐 방출해? <laughs> 뭐가 어쩌고 어쩌고.
<laughs>
열을 내서.
<laughs>
<laughs>
눈이 오면 포근, 포근하긴 하지만.
여기는 뭐 눈, 열을 얼마나 내는 거야?
그냥 라스트 우지끈 빵 들으면은 갈까요?
응. 우지끈 빵.
<laughs> 라스트 우지끈 빵.
와장창.
응.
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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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
대박이다!
와.
와, 저걸 봤다고?
왜 자꾸 돌아보게 되네.
그죠?
뭔가 또 무지꿈꽝 할까봐.
Yeah, yeah, Calvin.
야.
야.
Oh, we, we, we lucky guys, you know? 아, 아.
어쩐지 자꾸 돌아보게 되는 페리토 모레노 빙하. 그 장소 그 시간이 아니라면 볼 수 없는 단 하나의 장면을 우리는 소중히 기억할 것이다.